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교남 김영만입니다. 자, 오늘은 어, 해서에 대해서 어, 영상을 어, 시작하겠습니다. 북위의 해서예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음, 방필의 대표적인 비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고정비를 가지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 연서회 수업 시간에도 어, 제일 처음에 해설을 쓸 때 고정비를 가지고 수업을 시작합니다. 이제 뭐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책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원비를 탁 번뜨게 크게 사진으로 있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수업 시간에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쉬운 자, 이렇게 사람 인자, 오조사우자, 날일자 이런 쉬운 자를 먼저 아, 쓰면서 수업을 하지만은 아, 영상에서는 첫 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해설을 육조, 그러니까 보통 우리 육조 해서라고 그러죠. 육조 해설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기초 필법은 아, 저희 교남연서회 그 유튜브 영상에 그 자세히 설명된 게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네 자만 가지고 어, 설명을 하고 어, 이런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많은 양을 하게 되면은 아, 이 설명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어, 늘어지겠죠. 보통 음, 영상 시간이 십오 분 이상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 이제 특징을 알아보면은 어, 굉장히 그 이 북위 글씨 중에 어, 좀 당해와 비슷한 그런 느낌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형성을 너무 이렇게 그 예술적인 쪽으로 많이 이렇게 그 진행된 이런 서체를 배우시게 되면은 아, 좀 순서를 좀 바뀐 이런 감도 없지 않아서 가장 방정한 모범이 되는 어, 학습서라고 볼 수가 있어요. 특징은, 자, 이제 비문에서 보시듯이 어, 획과 획의 이런 간격이 굉장히 긴밀하죠. 많고, 어, 그래서 이렇게 그 확 조이는 이런 거를 자연스럽게 익히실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당해를 어, 보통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당해를 많이 공부를 했어요. 그 당시에는 이제, 이제 육조해서나 예서 이런 게 많이 보급이 어, 좀 덜 된 상태라서 어, 그랬던 걸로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무슨 해서의 기본 그러면 당해 구양순이나 안진경을 대표로 치는데, 아, 일단은 이제 지금은 그런 필사나 기록의 의미가 없어진 상태에서 어, 예술일, 그러니까 서예술, 글씨를 가지고 어, 어떠한 이제 그 예술성을 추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 방정하지 않나. 그래서 어, 요즘은 구양순이나 안진경은 많이 어, 선호하지 않는 걸로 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설명드리고요. 이제 자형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알아볼까 합니다. 그 저희 교남연서의 영상 중에 아, 붓으로 자전찾기 영상이 있을 거예요. 거기 보면은 변과 방, 머리, 발 이런 그 붓의 위치와 위치에 따른 어, 조형을 어떻게 하나에 대한 설명을 어, 자세하게 해 놓은 게 있으니 그, 예, 일부부터 이제 순서대로 삼십 몇 회까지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부수는 총 이백십사 자 정도가 됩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설명하면서 간간히 섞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보통 음, 해서 그러면은 어떤 글씨체도 마찬가지지만 변과 방으로 이루어져요. 자, 왼쪽에 위치하는 거는 변, 오른쪽에 위치하는 거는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순서를 중요하다고 그랬죠. 자, 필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쓰면서. 자, 붓을 여기서 역입을 하지 말고 직필로 쓰는 연습을 하세요. 보통 보면은 오래 쓴 사람도 이렇게 쓰고 강일자도 이렇게 해서 역입을 해서 이렇게 쓰게 되면은 잘못하면은 군더더기가 생길 어, 그런 공산도 있으니 직필로 쓰는 방법, 붓을 딱 세워서 대면서 세워서 가는 이런 필법을 구사하는 게 훨씬 더 세련된 획을 만들 수가 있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굉장히 공간을 바짝 좁혔죠. 거의 달 정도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렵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닿는 게 무섭죠. 닿을까봐. 다도 그냥 그렇게 실행해 보시고요. 여기서도 바짝 붙이는 거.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죠. 항상 가로획하고 세로획이 있을 때는 가로가 먼저 세로획이 나중에 합니다. 그리고 삐침, 파임. 이쪽이 이제 파임 부분은 점으로 처리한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계집여자 같은 경우는 전체를 꿰뚫는 획이라 하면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그으시면 돼요. 그랬을 때 공간을 최대한 없게. 자, 그리고 변은 방에 비해서 조금 작습니다. 자, 이제 비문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오른쪽이 좀 커요. 넉넉하게 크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입구 부분이 있는 글자들은 안해를 하고 나서 막습니다. 이쪽도 바짝 붙여서요. 이렇게 내려왔죠. 그 다음에 이 부분 안에 하시고 가운데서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넘어가면서 그리고 이 부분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제 북위 쪽 글씨들을 봤을 때 특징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해서체의 활자체는 당나라 이후에 정립이 됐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획과 획을 굉장히 긴밀히 봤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변보다 방이 크고 조형성에 있어서, 그리고 획과 획을 굉장히 긴밀하게 조이는 게 맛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곡어자 보겠습니다. 자, 직필로 바로 이렇게 붓을, 동그랗게 된 붓을 내려놓으면서 이렇게 필 수가 있어야 돼요. 펴서 각을 딱 만드는 이런 게 기술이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항상 가로획 먼저, 세로획 나중. 근데 그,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이 획이 수직으로 안 내려오고 살짝 굽어 내려오죠. 이랬을 때 이렇게 중심이 맞는 거예요. 이 부분이 여기에 중심과 맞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입구가 이렇게 들어가죠. 이 부분도 역시 바로 직필로 세워서 혹시 이렇게 넘어가는 거 보이시죠? 여기까지 끝까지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붓을 이렇게 세우고 항상.
자, 절법을 쓰고 있는데 절법에 대한 이해는 어, 전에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어요. 자, 붓을 이렇게 끊어서 서서 이렇게 세워가면서 하는 거지 문지르면서 가는 건 아니다. 이렇게 붓이 쓰는 걸 보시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맞추시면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변과 방울이 이루어지죠. 자, 요거에 대한 설명을 기울어진 부분 여기가 중심으로 해서 이쪽 고자에 중심을 맞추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칠복이라고 그러죠. 요 부분도 어 이제 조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했을 때 중심이 여기가 중심이 이렇게 나와요. 항상 삐침과 파임이 한 공간에 위치할 때는 이 서로 만나는 부분, 자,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이 중심과 일치하게 맞추면은 흐트러지지 않는 조형을 이룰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두 자. 굉장히 복잡하죠. 어떤 부분에서는 처음 보는 글자일 수도 있어요. 충실할 용, 그 다음에 말뛸 양, 이런 글자들인데, 자, 여기서 봤듯이 말마자가 어, 점 네 개 아니에요? 이 당시에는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서예술에서는 이렇게 쓰셔도 무방합니다. 오자로 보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도 필순이 중요합니다. 요거는 뭐 살짝 가로에 한 다음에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내리고 간격을 좀 긴밀하게 하고, 자, 이렇게 내려왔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어깨 부분 꺾이는 부분이 이 선을 나가지 않게 쓰세요. 그리고 요 사이에다가 좀 넉넉하게 이렇게 해서 꽉 채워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변은 이쪽을 이렇게 나란히 맞춘다. 그 다음에 나머지 글자들은 안에를 조금 용용자 중에 여기 안에를 조금 작아요. 이거 자세히 보시면은 살짝 작게 쓰시고 좌우를 좀 크게 썼다. 이런 걸 찾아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붙이, 붙여 쓰는데 어, 뭐 붙을까봐 막 겁이 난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냥 부, 이제 번지고 그래도 괜찮으니까 그냥 바짝 이렇게 붙여 쓰세요. 처음에는 좀 잘 안 돼도 하시다 보면은 점차 익숙해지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크고 작고 크고 이런 형태를 보여요. 여기를 좀 크게 써야지 이쪽 부분을 무게 중심을 맞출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해놓고 이렇게 오죠. 그 다음에 점을 공간을 꽉 채울 정도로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굉장히 긴밀하죠. 바람 한 점 안 통할 정도로 꽉 채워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변은 작고 방이 크다. 그 다음에 이제 말뛸 양자 보겠습니다. 자, 같은 필순으로 쓰는데 공통점이 나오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쪽을 나란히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왔죠. 보통 그 고정비에서 특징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크게 해서 그 조형을 이루는 거를 많이 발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앞으로 쓰시면서 그때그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좀 크죠. 여기서도 이렇게 마름모를 바짝 붙이세요. 마름모를 바짝. 그리고 가로획이 하나 둘 나오죠. 그리고 가로획이 다 끝났으면 이제 세로획 하시면 돼요. 가로획 먼저, 세로획 나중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위치가 여기쯤 떨어지죠. 이렇게. 그 나머지는 이 방향이니까 일로 더 밑으로 훨씬 내려와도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중간쯤으로 이렇게 오는 게 이쪽 공간, 양쪽 공간을 채우는데 훨씬 유리하겠죠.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은 어, 한쪽만 많이 남고 한쪽이 굉장히 좁아지는 어, 그런 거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쓰시면은 자, 커지죠. 역시 마찬가지로 변은 한 칸, 여기는 두 칸, 일 대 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맞추시면 돼요. 중요한 거는 획과 획을 굉장히 긴밀하게 쓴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봤듯이, 아, 그러면 고자는 왜 보이기에 왼쪽이나 오른쪽에 일 대 이라고 그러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냐. 자, 자형에 따라서 보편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지, 자형에 따라서 변과 방이 균등하게 이루어지는 글자도 있습니다. 한 칸씩. 자, 그럼 마무리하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자, 칸이 이렇게 있을 때 칸을 세 칸으로 육안으로 나누는 겁니다. 줄치지 마시고요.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 이런 글자들은 여기에 속하는 거고, 이런 글자들은 한 칸, 두 칸 이렇게 차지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조형성은 이 정도로 하고, 일단은 이제 첫 시간이니까 한번 해보시고 어, 이제 내가 써놓고 난 거를 아, 어느 부분이 아, 좀 잘못됐다 이런 거는 이제 판단하면서, 비교 판단하면서 이렇게 체크해 나가시면은 다음에 쓰실 때 교정이 되겠죠. 그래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선생님하고 어, 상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첫 영상 어땠나 모르겠네요. 음, 해설을 어, 이렇게 설명하면서 영상 올리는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뭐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그렇게 오랜 시, 어, 시간도 아, 지나지 않았고 한 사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뭐 굉장히 많은 교재가 있으니까 서체에 따라서 어, 계획을 해서 어, 차근차근 올려놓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지속적인 관심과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